아휴, 자, 어찌저찌 해서 한 이 주간의 약간 좀 고통스러운 시간을 타지에서 보내고 다시 본가에 내려왔습니다. 지금은 이제 경주 가려고 버스 티켓을 끊어놨는데, 지금 뭐 한 손에는 휴대폰 들고 한 손에 카메라 들고 뭘 하려니까 잘 안 되는데, 일단은 오늘 카메라 총 세 개를 들고 나왔고요. 지금 시간이 버스 시간까지 한 1시간 넘게 남아가지고 천천히 동네 걸으면서 지금 뭐 사진도 찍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여분 배터리는 챙기지 않았고, 저도 이거 거의 안 쓰는 카메라라 오늘 한번 어떻게 성능 테스트 겸 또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대충 배터리 한 개 쓰는 동안 조금 좀 찍어보고 LX7, LX5 두 개는 비교를 할 거고, 또 한 개는 이제 올림푸스의 올림푸스 엠 텐 마크 투에다가 저 수동 렌즈 이제 환상화각 오십 밀리미터로 맞춘 거 그거 하고, 혹시 몰라서 사십오 밀리미터 에이에프 렌즈도 챙겼고요. 그리고 이제 저것도 있습니다. 저 뭐야, 저 캠프 스냅도 들고 왔어요. 일단은 저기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. 시간이 많으니까 천천히 사진 찍으면서 걸어가겠습니다. 이 사진 나중에 공유 드릴 거고요. 자, 잠깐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버스 기다리는 겸 카메라 뭐 들고 왔나 보여드릴게요. 엘엑스 세븐이고요. 배터리는 추가 배터리 없이 요것만 들고 왔고, 어차피 몇 장 찍지도 못할 거예요. 테스트할 시간도 많이 없고. 자, 요거는 예, 엘엑스 파이브고요. Electric 뷰파인더 꼈고, 가죽 저 숄더 스트랩까지. 요것도 배터리는 한 개 들고 왔습니다. 근데 어차피 엘엑스 세븐하고 엘엑스 파이브가 배터리를 같은 거 쓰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만약에 쓰다가 더 재밌는 거 있으면 그냥 계속 쓰면 될 것 같고, 배터리 갈아 끼면서. 자, 그리고 요거는 그냥 재미삼아 들고 온 거 캠프 스냅이고요. 자, 배터리는 육십 퍼센트 남았네요.
그래서 요것도 그냥 재미삼아 쓰면 될 것 같고, 오는 길에 저기 코피코 사탕 샀고요. 물 두 통 샀고요. 뭐 경주 가서 사도 되는데 슈퍼가 보이길래. 그리고 자, 이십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, 자, 엠 텐 바디에 요거 수동 렌즈 물렸고요. 아마 요거는 목에 걸고 저기 자, blower 한 개 챙겼고, 혹시나 몰라서 아마 렌즈를 갈아 끼진 않을 것 같은데, 요거 올림푸스 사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짜리 뭐 모델이 돼주실 분을 제가 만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지만 그래도 챙겨 놓는 게 좋을 것 같다. 요 정도입니다. 보조 배터리 한 개 챙겼고, 그러니까 파워 뱅크 휴대폰용으로 챙겼고요. 자, 저는 가방은 자, 유니클로 포토맛 유니클로 만 구천 원짜리 전 세일할 때 안 사서 제값 주고 샀고요. 제값을 줘도 이만 구천 원이다. 저는 이게 은근히 광택도 있고 이렇게 안에 이너 이렇게 끼면 카메라 가방으로 쓰기 좋아가지고 굉장히 자주 썼습니다. 원래 이렇게 카메라가 많을 때는 어, 백팩을 쓰기가 더 좋은데 저는 좀 날씨가 더워가지고 백팩 쓰면은 등에 땀이 배기고 이래서 어깨로 또 어깨도 막히는 구조기 때문에 소매로 바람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챙겼고요. 전 담배 조금 피다가 이제 버스 타고 경주 도착하면은 이제 시-, 실제, 실제로 이제 사진만 좀 찍고, 모르겠어요. 어디 앉아갖고 샘플 사진 비교를 할지 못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렇습니다. 요새 좀 집에만 너무 있고 저 지난 일주일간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몸도 안 좋고 해서 좀 일부러 많이 걸으려고 나왔고요. 오늘 온도는 아, 지금 땡볕에 덥습니다. 지금 가장 해 뜨거울 시간이라 한 시라. 온도는 그래도 삼십오 도대도 걸어 다녔으니까 뭐 삼십 도 정도라서 크게 막 땀이 줄줄 난다 정도는 아니고 막 덥긴 덥습니다. 그늘 찾아다니면서 좀 걷다가 아마 경주 박물관이나 이런데 좀 실내로 이동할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좀 쉬다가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. 경주 터미널 도착. 아, 날씨 엄청 덥네 지금.
자, 경주시 황리단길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자, 황리단길 들어와서 지금 lx5 사용 중입니다. 지난번에 왔던 길이고 오늘은 덜 덥습니다. 외국인 되게 많고요. 이유는 모르겠지만 제가 경주에서 카페 하는 게 한때는 꿈이었는데, 자, 이 정도로 뒤로 들어오면 사람 잘 없습니다. 맨날 왔던 길이고, 뭔가 옛날에 여기 무슨 사진관 있었던 것 같은데 금방 망하고 나갔네요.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뭐가 특별한 게 있는지. 아, 지금 땡볕에 개고생하고 있습니다. 대릉원 들어왔는데 사실은 뭐 사람이 없어요. 사람이 없어. 자, lx seven 테스트 중이고 엔디 필터가 있어서 좀 편합니다.
자, 첨성대입니다. 좀 폭염이긴 한데 폭염주의보 실제로 내렸고요. 근데 이제 한여름이 가는 느낌이랄까, 좀 바람이 건조해가지고 바람 불고 하니까 좀 걸어다니면 하네요. 자, 다시 원점 복귀. 하, 지금 다시 터미널 가고 있습니다. 배만 안 아프면 버스 바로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땅히 찍을 것도 없고. 자, 보통 요거 황리단길 머시기 여기서 시작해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. 자, 오늘 뭐 사진기 몇 개 갖고 놀았고 덥고 이래갖고 도저히 뭐 못하겠어요. 포기.